요하, 사랑하는 요셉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5일 수요일 아침 요기요큐의 정광호 전도사입니다. 네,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인데요. 집에서 모두 잘 쉬고 계시지요? 어린 시절 누구에게나 어린이날은 기다려지는 날이었습니다. 이제는 그런 설레임보다는 우리 삶의 단비 같은 휴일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린이날 유래에 대해서 다들 잘 알다시피 방정환 선생님의 뜻을 이어 어린이의 인격을 소중하게 여기고 어린이의 행복을 도모하고자 기념일을 제정한 것인데요. 미래 사회의 주역이 될 어린이가 티 없이 맑고 바르게 슬기롭게 씩씩하게 자랄 수 있도록 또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는 의미 또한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우리 자라나는 어린이들을 위해서 오늘 짧게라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계속해서 유월절과 무교절의 규례를 강조하시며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태어난 초태생을 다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돌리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면서 그 이유를 초태생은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스라엘의 모든 초태생에 대하여 당신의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이유는 애굽의 모든 장자와 초태생을 죽이실 때 이스라엘의 장자와 초태생들은 죽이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신 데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도 애굽의 모든 장자들과 초태생이 죽을 때 함께 죽을 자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남게 된 것이니 그들은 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장자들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또 다른 이유는 이스라엘 전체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초태생들, 모든 장자들은 그 가족 모두를 대표하는 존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구속하심으로써 이스라엘 전체를 구속하셨으며 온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임을 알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주인이시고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속하기 위해서는 무교절을 잘 지켜야 하는데요. 무교절이란 애굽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날로서 유대력으로는 아빕월에 해당되며 우리나라에서는 1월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빕월은 추위가 지나가고 푸른 싹이 이제 돋아나고 곡물에 이삭이 나오는 시기입니다. 고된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기간에는 누룩이 들어있는 유교병을 먹는 것이 아니라 효소가 없는 빵, 무교병을 먹어야 합니다. 우리가 먹는 보통 빵에는 효모가 들어가는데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그냥 생빵을 먹으면 맛도 없고 식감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평상시에 맛있는 빵을 먹다가 무교절이 되면 맛도 없고 식감도 좋지 않은 빵을 먹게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자손들, 자녀들이 왜 무교병을 먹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볼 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자녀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자녀들에게도 다시금 기억하고 크신 권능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념하고자 위도하셨던 것입니다. 또 손에 기호와 미간의 표를 삼고 하나님의 율법을 늘 입에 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서 손의 기호란 손목에 차는 팔찌와 같은 것이며 미간의 표란 이마에 두르는 끈을 의미합니다. 손목은 맥박이 뛰는 곳으로 손의 기호를 삼으라는 것은 심장에서 동맥으로 피가 퍼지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몸 전체에 흘러야 함을 의미합니다. 또 미간의 표를 삼는 것은 머리에는 뇌가 있는 곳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생각해야 함을 의미하듯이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는 것이 하나님께 속하는 길임을 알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요셉 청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이전에 베푸셨던 은혜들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나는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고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생각해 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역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함을 깨닫습니다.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